안녕. 네. 오늘도 한번 해볼 건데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중복 순열 했었지, 중복 순열. 오늘은 뭐 할 거냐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할 거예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도대체 뭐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하지? 봐봐요. 그래서 내가 또 다이어트 하러 마트를 또 갔어. 마트를 갔는데, 그래서 사과. 내가 다이어트를 총 4일 동안 할 거야. 4일 동안. 그럼 4일 동안 먹을 과일을 이미 다 사온 거예요. 다 사와가지고 사과가 3개 남았어. 3개 있어. 그리고 바나나가 이렇게 하나 있어. 그럼 이거를 4일 동안 먹는 방법의 수를 구하는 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에요. 어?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일일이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사과를 A라고 놓고 애플이니까 바나나를 B라고 놨을 때 4일 동안 먹는다고 했잖아. 4일 동안. 4일 동안 먹는 거니까 얘 순서 바꾸는 거 일일이 구하면 되잖아요. 일일이 구하면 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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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이렇게 먹는 거. 그치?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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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먹는 거. 그리고 또 뭐도 있어? 사과, 사과, 바나나, 사과 먹는 방법 있고. 그리고 사과, 바나나, 사과, 사과 먹는 방법 있고. 그리고 바나나, 사과, 사과, 사과 먹는 방법. 네 가지가 있어요. 라고 하면 돼. 근데 봐봐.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거든요. 말 그대로 같은 것이 있어. 이미 순서를 나열하는데 정해져 있는 거야. 순서 자체가. 아, 순서 자체가 아니라 이거 이 개수, 사과가 몇 개 있는지가 아예 정해져 있는 순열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 바나나 하나 더 늘리고 5일 동안 먹는 거를 한번 구해볼까? 5일 동안? 5일 동안 다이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해보자. 그러면 얘는 일일이 하는 거는 조금 빡셀 것 같아. 왜? 5일 동안 하는 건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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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요거를 순서를 막 섞는 방법의 수를 구하는 거는 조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는 게 결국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아, 미안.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같은 것인 순열을 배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일이 하는데 우리가 한계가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도대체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볼게. 좀 여러분들이 이해가기 쉽게 사과, 사과, 바나나 이렇게 있다고 하자. 요거를 3일 동안 먹을 거라고 생각을 해보자. 3일 동안. 3일 동안 먹을 거면 실제로 먹는 거의 개수를 다 이거는 구하는 거 별로 어렵지 않지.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어? 이 사과랑 첫 번째 사과랑 두 번째 사과랑 다른 사과라고 생각을 하자. 사과에다가 여기다가 1 써놔. 여기 두 번째 사과에다 2 써놔. 알겠어요? 숫자를 써놓는 거야. 그 다음에 순서를 섞어보자. 그러면 얘랑 얘랑은 이제 다른 사과가 되는 거야. 같은 사과가 아니라. 그치? 그럼 다른 사과가 되니까 그냥 순서를 섞으면 되겠지. 그치? 3일 동안. 그럼 3일 동안 순서를 섞는 방법에서는 몇 가지가 나오는데? 여섯 가지가 나오겠지. 왜 3 factorial 가지가 나올 거잖아. 그럼 우리 그거 일일이 한번 다 써보자. A1, A2, B. 그리고 A1, B, A2. 그리고 A2, A1, B. 그리고 A2, B, A1. 그리고 B, A1, A2. 그리고 B, A2, A1. 이렇게 총 몇 가지 나와요? 만약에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면 여섯 가지가 나오죠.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오는 거야. 근데 사실 내가 이거는 다르다고 한 거고 원래 진짜는 이 두 개의 과일이 어때? 이 사과 1번이랑 사과 2번이랑 어차피 똑같은 과일 아니야? 구별이 안 가는 과일이라고 하자. 어차피 똑같은 과일인 거예요. 뭐 오늘따라 발음이 안 되네. 똑같은 과일인데 그럼 똑같은 과일이면 실제로 여섯 가지가 아니고 세 가지가 나오겠지. 그럼 왜 여섯 가지가 한번 이 여섯 가지의 상태를 한번 좀 관찰해 볼게요. 보면 요거 첫 번째 거 있지. 이 첫 번째 거랑 그리고 또 어디 갔어? 첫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A1이랑 A2랑 사실은 같잖아. 그치? 그럼 같다고 하면 이 경우랑 이 경우는 어떤 경우야? 어차피 똑같은 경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요? 그럼 봐봐. 또 이 경우랑 또 뭐랑 똑같아? 이 경우랑 또 똑같네.
그리고 또 얘랑 얘랑 또 똑같고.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면 여섯 가지가 나오는데 실제로 그 A1 사과랑 A2 두 번째 사과는 어차피 똑같은 사과니까 곱하기 몇을 하는 거야? 중복이 돼 있잖아. 지금 두 개를 하나로 줄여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2분의 1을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좀 어렵나? 그럼 우리 하나만 더 해볼까? 사과를 좀 늘려보자. 봐봐. 어, 사과. 이거 B. 봐봐. 요거 아까 우리가 네 가지 나온다고 했었지, 그치? 근데 만약에 얘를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자. 이 사과, 이 사과, 이 사과를 다 다른 사과라고 하자. 그럼 몇 가지가 나와야지 정상이야? 다 다른 거, 네 명이 네 가지를 서로 다 다른 거를 나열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몇 가지가 나와야지 정상이야? 4 factorial 가지가 나와야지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4 factorial 가지 안에 중복되는 것들을 다 줄이게 되면 결국 네 가지가 나오겠지. 그럼 그 중복되는 것들이 몇 개나 나오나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예를 들어서 A1, A2, A3고 B가 맨 마지막에 고정된다고 하자. 그러면 이 B는 맨 마지막에 고정시켜놓고 얘네들끼리 순서가 막 바뀌는 것들이 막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겠지. 얘는 몇 가지예요? B가 만약에 여기에 고정돼 있으면 얘는 몇 가지가 나와? 몇 가지가 나와? 몇 가지가 나와? 여섯 가지가 나오죠, 여섯 가지. 근데 이 여섯 가지는 4 factorial 안에 들어가 있다고, 그치? 4 factorial 안에 24가지 안에 다 다른 걸로 생각을 해서 들어가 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 이 여섯 가지는 다 뭐야? 어차피 똑같은 한 가지야. 봐봐. 아침에 사과 먹고, 아, 아침이래. 첫째 날 사과, 둘째 날 사과, 셋째 날 사과 먹고, 넷째 날 바나나 먹는 거. 첫째 날 사과, 둘째 날 사과, 셋째 날 사과, 그 다음 바나나 먹는 거. 이것도 다 똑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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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지 않아? 그러니까 얘는 4 factorial 나누기 몇을 해야 돼? 이게 4 factorial 24가지가 있으면 이 6가지가 하나가 되는 거야. 6가지가 또 하나가 되고, 6가지가 또 하나가 되고. 그러니까 뭘로 나눠야 돼? 3으로 나, 아, 미안. 6으로 나눠야 되는 거야. 정확히 말하면 3 factorial로 나누는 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오는 거야. 저 네 가지가. 그러면 우리는 이것도 몇 개인지 한번 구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한번 구해볼까?
지금 내가 아까 처음에 2로 나눴고 그 다음에 6으로 나눴잖아요. 왜 나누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야 돼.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봐봐. 얘가 지금 5일 동안 사과 3개, 바나나 2개로 먹고 지낼 거야. 다이어트 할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막 순서가 섞이는 방법일 수가 있잖아. 그걸 구하자고. 그럼 구하려면 그 첫 번째 단계가 뭐야? 얘네들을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A1, A2, A3, B1, B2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 그럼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하면 원래 몇 가지가 나와야 돼? 맞아. 5 factorial 120가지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근데 진짜 120가지가 아니겠지. 왜? 사실 얘네들은 똑같은 거거든. 얘네들도 똑같고. 그럼 120가지에서 같은 것이 몇 개나 나오나 이런 걸 좀 따져봐야겠네. 그럼 봐봐요. A1, A2, A3. 앞에다가 사과 몰아놓고 뒤에다가 바나나 몰아놓자. 그리고 나서 얘네들끼리 순서가 섞이는 방법을 한번 구해볼게. 만약에 B1, B2가 고정돼 있고 얘네들이 순서가 바뀌는 게 총 몇 가지가 나와? 3 factorial 가지 나오는 거 알겠어? B2 6가지 나와. 3 factorial 가지가 나와. 그치? 근데 그 3 factorial 가지 안에서 얘네 두 개 또 바뀔 수 있지. 그럼 곱하기 몇을 해야 돼? 2 factorial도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중복되는 게 몇 가지 나오는 거야? 이게 겹치는 게 몇 개나 돼? 3 factorial이면 6이고 이렇게 쓰자. 3 factorial 6, 2 factorial 2니까 총 12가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120가지 안에는 12개가 결국 중복돼서 하나로 쳐야 돼. 12개가 중복돼서 하나로 쳐야 돼. 그러면 5 factorial 나누기 몇을 해야 되는 거야? 12니까 3 factorial, 2 factorial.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좀 이해 가나? 그래서 정리 좀 해보자. 정리 좀 해볼게요. 정리를 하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n개 중에서 같은 것이 P개, 같은 것이 P개. 이게 그 다음에 Q개, R개 있을 때 뭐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이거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봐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하는데 N개가 있어. 이게 무슨 말인지부터 좀 얘기할게. N개가 있어. 근데 여기에 A가 P개 있대. 그리고 B가 Q개 있대. 그리고 C가 R개 있대. 이럴 때 이 순서를 바꿔서 나열할 수 있는 방법이 총 몇 가지니 물어보는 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요. 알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계산해야 돼? n factorial 해야지. 왜? 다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다 다른 거라고 생각하면 총 n개니까 n factorial 해. 근데 요 p개가 결국 순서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그 수많은 것들을 만들어내겠지. 그치? 근데 사실 그거는 다 뭘로 쳐야 돼? 다 똑같은 한 가지. 그리고 Q도 마찬가지로 막 순서가 막 바뀌면서 막 여러 가지를 만들어낼 거잖아. 그치? 근데 아 미안, B네. B를 순서가 막 바뀌면서 여러 가지 만들어낼 거잖아. B들끼리. 근데 사실 그것도 똑같은 B잖아. 다. 그래서 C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계산은 어떻게? P factorial, Q factorial, R factorial만큼의 중복의 개수가 생기는 거야. 얘가 뭔지 잘 파악해야 돼. 얘가 과연 뭐야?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 잘 파악해야 된다라는 거야. 아, 얘는 중복되는 것의 개수구나. 이렇게 잘 파악을 해줘야 돼. 알겠죠? 그냥 무식하게 외우는 게 아니야. 그리고 한 가지만 좀 더 얘기하자. 아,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문제 좀 풀어볼게요. A1, A2, A3, B1, B2 있는데 이거 순서가 바뀌는 A 이렇게 있지. 이렇게 있는데 얘가 순서가 바뀌는 경우에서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순서가 바뀌는 경우에서 일렬로 나열했을 때 순서가 바뀌는 경우에서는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2 factorial 해주면 된다고 했잖아. 그쵸? 이게 그 방법의 개수가 나오는 거야. 이만큼의 중복이 생기니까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을 했을 때 실제로 같으니까. 근데 얘 어디서 많이 봤지? 물론 이게 옛날에 공부해서 기억 안 날 수도 있는데 얘가 5C2를 factorial로 나타낸 거다. 물론 5C3일 수도 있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은 거야. 사실 같은 것인의 순열은 우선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나열하고 같은 거의 개수만큼 factorial 해주고 같은 거의 개수만큼 factorial 해주면 되는데 얘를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라는 거지. 만약에 자리가 5개 있어. 자리가 5개 있는데 A가 들어갈 자리를 다 정하는 거야. 이 A들은 어차피 다 똑같잖아. 그치? 그러면 A 입장에서는 선택을 하는 거야. 자리들을. 그치? 자리를 선택하는 거야. 어차피 A는 다 똑같으니까 순서가 의미 없어. 여기서는 A, A, A. 얘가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들어가고 다섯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들어가도 어차피 똑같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는 순서가 의미가 없는 거야. 선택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A가 들어가는 거의 경우의 수를 어떻게 골라야 돼? 어떻게 구해야 돼? 다섯 개의 자리 중에서 A가 들어갈 자리 세 개 고른다 해서 5C3. 이 5C3이 이거야. 근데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지 않아? 어? B가 들어가는 거에 자리, 아, B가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자리를 정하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구해? 어? 다섯 개의 자리인데 B가 들어갈 거를 선택하는 거야. 그러면 5C 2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5C 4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차피 얘나 그러니까 조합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알겠지? 그거 좀 알아두고요. 미안한데 하나만 더 하자. 하나 있었는데 까먹었어. 그리고 거기 같은 것이 있는 순열하고서 괄호하고 여기 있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 들어갈 게 뭐냐면 한번 보자. B 이렇게 해볼까? 요거 아까 몇 가지 나온다고 그랬어? 24가지 4 factorial 나오는데 실제로 얘네들이 다 똑같으면 3 factorial이라고 한다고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봐봐. 왜 3 factorial이야? 어차피 얘네들은 똑같거든. B로 만약에 고정된다고 했을 때 얘네들의 순서가 바뀌는 경우 있잖아. A3, A1, A3, A2 그리고 A2, A1, A3 그리고 A2, A3, A1 그리고 A3, A1, A2 그리고 A3, A2, A1 이렇게 여섯 가지를 썼는데 사실 만약에 A가 똑같다고 하면 얘네들은 다 똑같은 걸로 쳐줘야 되잖아. 여섯 가지를 다 다른 거가 아니라. 그치? 그래서 3 factorial로 나눴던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런 말을 해볼게. 야, 사과는 어차피 저기 A1, A2, A3는 다 다른 거야. 똑같은 게 아니야. 달라. 얘는 한 입 베어 물은 거고 얜 두 입 베어 먹은 거고 얜 세 입 베어 먹은 거야. 근데 아무래도 베어 먹었다는 건 좀 상할 확률이 높잖아. 그러면 베어 먹은 거 위주로 빨리빨리 먹어야 돼. 빨리빨리 먹어야 된다는 거는 뭐 먼저 먹어야 된다는 거야? 사과 먹으려면 세 번째 먹고 그 다음에 두 입 먹은 거 먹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니까 한 입 베어 먹은 거 먹는다고 하자. 그러면 우리가 내가 조건을 다른 거야. 쉽게 말해서 다시 한 번만 정리할게. 조금 말이 꼬인 것 같은데 A1, A2, A3, B가 있는데 얘네들이 순서가 바뀌는 경우의 수를 구할 거야. 알겠어요? 근데 조건 하나만 다를게. 얘네들은 다른 거야. 조건 하나만 다를게. 어떤 조건을 다를 거냐면 세 번째 사과 먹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사과 먹어야 되고 두 번째 사과 먹고 난 다음에 첫 번째 사과 먹어야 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사과 먹으려면 이 사과 먼저 먹어야 돼. 내가 만약에 그런 말을 조건을 다른다고 했을 때 그럼 이거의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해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이거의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똑같이 구하면 돼. 같은 것인 순열로 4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하면 돼. 아니 왜 똑같이 나와요? 봐봐. 이 여섯 가지가 원래 다 다른 거라고 했었잖아요. 다 다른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는 다 똑같은 걸로 치는 거였었잖아. 근데 그러지 말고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건 여기 중에서 뭐밖에 없어? 요거밖에 없지. 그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는 이 여섯 가지가 한 가지가 돼가지고 6분의 1을 곱했던 거야. 근데 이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얘네들은 아예 탈락이 돼보는 거야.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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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근데 웃긴 게 뭐야? 어차피 탈락돼도 여섯 가지가 결국 1이 되는 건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3 factorial로 나누는 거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좀 이해 가나요? 난 같은 것이는 순열이랑 이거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 순열이라고 하거든. 순서가 정해져 있는 순열이랑 의미 자체는 좀 달라. 의미 자체는 좀 다른 거야. 순서가 정해져 있다라는 말이랑 이미 똑같은 게 있다라는 말이랑 다른 거야. 근데 하지만 경우의 수를 구해 몇 가지야 구했을 때는 어차피 결과값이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만약에 어떤 문제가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아, 그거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푸는 게 좋다라는 거지.
하나 예시를 들어볼게. 그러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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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아까 이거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계산하면 어떻게 계산한다고 그랬어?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2 factorial 한다고 그랬지? 근데 A1 다른 문제야 완전. A1, A2, A3, B1, B2라고 할게. 근데 여기다 조건을 다를 거야. 조건. 조건 어떤 조건을 다를 거냐면 A1 다음에 A2 먹어야 되고 A2 다음에 A3 먹어야 돼. 그 다음에 또 B1 다음에는 B2를 먹어야 되고 B2 먹기 전에는 바나나 두 번째 바나나 먹기 전에 먹고 싶으면 첫 번째 바나나 먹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럼 내가 만약에 이런 조건을 달잖아. 그럼 얘 경우의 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똑같이 계산하면 된다라는 거야. 이거는 뭔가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문제를 마주쳤어. 아, 그러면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어차피 똑같구나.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어차피 똑같다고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어버리는 거야. 알겠지? 왜? 그래도 경우의 수는 똑같이 나올 거니까. 이해했나요? 조금 길었는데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네. 그러면 지금 잠깐 잠깐 딱 10분만, 딱 10분, 아, 10분, 진짜 딱 10분만, 10분만 딱 멈추고 문제 7번, 8번, 9번, 10번 있거든요. 이거 지금 꼭 풀어보자. 알겠지? 지금 딱 10분만 멈춰. 멈춰. 네. 멈추고 했지? 10분 지금 풀었지? 10분? 꼭 시간 재줘야 돼. 지금 아직 나 7분, 8분밖에 안 됐어 하면 2분 채워. 만약에 물론 다 풀었으면 상관이 없고. 알겠죠? 한번 문제 7번 보자. 문제 7번. 문제 7번 보면 고기 다이어트를 5일 동안 하라. 여기도 또 다이어트네. 고기 다이어트라고 알아? 황제 다이어트라고 하거든. 옛날에 잠깐 유행이었어. 우리가 사실 살찌는 거는 결국 고기 이런 것 때문에 살찌는 게 아니래. 그 고기랑 먹는 뭐 때문에 살이 찌는 거야? 밥. 고기만 먹으면 웬만하면 살 안 찐대. 지금 나도 밥을 같이 먹어서 살이 찌거든요. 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결국 탄수화물이 살찌게 하는 거야. 탄수화물이. <laughs> 아니, 지금 다이어트 강의하는 것 같네요. 탄수화물이 살찌게 하는 거거든. 그래서 단백질은 생각보다 그렇게 여러분들을 살찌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동안 옛날에 황제 다이어트라고 했던 것 같아요. 황제 다이어트. 황제 다이어트.
<laughs> 영어 쓰려고 했는데 스펠링을 모르겠네요. 황제 다이어트라고 해서 유행했었어. 아, 고기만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지. 고기만 먹어서. 성공했을 것 같아, 실패했을 것 같아? 인터넷 검색하세요. 한번 해봐. 해봤는데 힘들어, 생각보다. 야, 한번 보자. 고기만 먹고 살릴 수 있을 것 같지? 어려워, 진짜. 5일 동안 고기 다이어트를 하려고 한대요. 소고기 3번, 돼지고기 2번을 먹는데. 돼지고기는 지방이 좀 많은데? 삼겹살 먹고 싶다. 먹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 1일, 2일, 3일, 4일, 5일 동안 고기만 먹을 거야. 소고기 3번 먹을 수 있고 돼지고기 2번 먹을 수 있어. 그럼 이 먹는 방법의 수를 구하는 건 어떻게 구해? 이거 다 다르다고 생각하고 나열해. 몇 factorial? 5 factorial. 근데 사실 얘네 세 개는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3 factorial. 그 다음에 2 factorial에서 10이다. 계산하면 돼요. 그 다음에 문제 8번 볼까? 8번. 다섯 개 숫자 1, 1, 1, 1, 1, 1, 1, 2, 2 중에서 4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정수 구하래. 어? 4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정수 구하래? 얘들아, 그럼 분류해야지, 분류. 이게 진짜 중요해, 분류. 분류하는 거야. 네 자리 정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자. 어? 우선 네 자리 정수를 1, 1, 3개랑 2 하나로 만들 수 있다. 네 자리 정수를. 그리고 또 뭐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1 2개랑 2 2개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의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치? 이거 말고 또 있어? 없어. 그러면 얘네들이 순서가 섞이면 결국 그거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네 자리 정수가 되겠지. 그치? 그럼 얘네 계산 어떻게? 물론 4개인 거 눈에도 보이긴 하는데 4팩 나누기 3팩 하면 뭐 4가지 나온다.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계산해? 4팩 서로 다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2팩, 2팩 하면 6 나오네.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몇이다? 답은 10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 어렵지 않지? 할만하지? 그 다음에 문제 9번도 한번 보죠. 문제 9번. Climate? Climate가 뭐야? 풍토였나? 뭐 이런 그런 거 아닌가? 잘 모르겠네. 친구인가? 소울메이트 약간 이런 건가?
7개의 문자를 나열할 때 어? 여기 뒤에 글씨 읽었어? M, A, T, E 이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M 다음에 A가 와야 되고 A 다음에 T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E가 와야 된대. 근데 이거 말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꼭 바로 와야 된다는 건 아니야. A가 M 다음에 그 다음 바로 꼭 A가 와야 된다는 거 아니야. M 다음에 L 오고 A 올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어쨌든 M 다음에 A가 와야 된다. 이 소리인 거예요. 혹시 이거 헷갈리면 안 돼. 그러면 요거 문제는 어떻게 구하냐? 봐봐. 어차피 순서가 정해져 있잖아. 그럼 순서가 정해져 있는 순열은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다고요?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아? 순서가 정해져 있는 순열은? 어? 순서가 정해져 있는 순열은 아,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계산해도 어차피 결과값이 똑같구나. 그러면 이거는 순서가 정해져 있다 생각하지 말고 아, 다 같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A를 M으로 바꿔. T도 M으로 바꿔. E도 M으로 바꿔. 그럼 우리는 문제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C, L, I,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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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이 일곱 개의 문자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덟, 일곱 개의 문자 나열하는 경우의 수 어떻게 구해? 7팩 나누기 똑같은 거 몇 개? 4개니. 그럼 4팩이니까 7, 6, 5. 5, 6에 30, 3, 7에 210개. 210까지가 나오네. 괜찮았어요? 괜찮았나? 잠깐만, 몇 분이지? 어, 이거 28분이나 찍었네. 얘들아, 이 경로의 수 문제 있잖아. 경로의 수 문제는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거든. 그래가지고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경로의 수 문제 할 테니까 책에서도 경로의 수 문제는 조금 빼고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 알겠지? 숙제 이거랑 또 뭐 해야 돼? 우리 문제집 두 개나 있잖아. 그치? 라이트쌤이랑 맞아. 풍산자 두 개 있지. 이거 두 개 꼭 여기 뭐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부분 꼭 풀어가지고 찍어서 보내주세요. 알겠지? 할 거라고 믿을게. 응원할게. 화이팅! 안녕. 우리 방학 때 열심히 하자.